안녕하세요, 린달입니다. 오늘은 코바늘을 할 거예요. 이거 치즈 얀이랑 이게 사 호, 사 호 코바늘로 작은 파우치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만들어 봅시, 만들러 가봅시다. 우선은 링을 만들고 한번 묶고 시작을 할게요. 하고 사슬을 서른 개 만들어 줄 거예요. 하나, 서른, 마지막 서른 번째 코를 잡, 서른 번째 사슬 잡고 세 개를 더 해줍니다. 둘, 셋 하고 잡고 있는 이 서른 번째 코에 한 개 긴뜨기를 해줍니다. 하, 하나, 둘, 그리고 그 옆에 사슬에도 한 개 긴뜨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 제일 첫 번째 사슬까지 한 개 긴뜨기를 해줍니다. 여기에 한 코, 한 마지막 사슬에 두 코를 더 해줄 거예요. 그러니까 마지막 코에는 총 세 개의 한 개 긴뜨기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 또 처음 했던 곳까지 한 개 긴뜨기 하나씩 해줍니다.
이렇게 첫 번째 사슬도 마지막 사슬도 세 개씩 들어가게 하고, 세 번째 사슬에 첫 코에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를 합니다. 근데 사실 기둥에다 그냥 해도 되긴 하는데 그냥 기둥에다가 할게요. 그리고 사슬 두 개, 그리고 첫 이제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해줍니다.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나씩 해주고요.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씩 하는 거를 그리고 사슬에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. 이게 치즈얀이라서 그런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꽤나 빡빡해요. 저는 그렇게 힘을 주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또 사슬 두 개 해서 밑에 이 두 번째 단에 했던 것처럼 짧은뜨기를 해줄 건데, 이걸로 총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될 수 있게, 이거 치즈얀으로 한다면 총 스물여섯 단? 스물여섯 단 정도, 스물, 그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십일 센티미터 고요. 총 스물일곱 단인데 제가 이제 여유롭게 해서 한 단에 더해서 스물여덟 단까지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는 위에 뚜껑을, 뚜껑이라고 해야 될까요? 위에 이렇게 할 거를 만들어 줄 건데, 똑같이 사슬 두 개, 하고 짧은뜨기를 해줄 건데 기둥코 포함해서 총 서른두 개까지 해줄 겁니다. 여기서 반, 반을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서른두 개 해주고요. 이제 여기 위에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기둥 두 개를 만들어 줄 겁니다. 그리고 다시 빼뜨기, 아니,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원하는 길이만큼 해줄 거예요. 저는 이제 대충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만들어 줄 거예요. 두 번째 단에서 맨 끝에는 여기 사슬코 했던 데에다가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사 센티미터 정도 해주었고요. 이제 여기에 단추구멍을 만들 거예요. 총 여기가 서른두 개 코니까 가운데 한 네 개 정도 구멍을 만들어 줄 거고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기-, 그 사슬코, 기둥코 포함해서 열네 개의 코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사슬 두 개 하고 짧은뜨기 해줄게요. 열네 개 하고 이제 여기서 사슬 네 개를 더 해줍니다. 네 개 하고 밑에는 당연히 네 개를 띄우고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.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하고 여기 위에도 똑같이 여기 밑에 했었던 것처럼 똑같이 짧은뜨기를 쭉 해줄 거고요. 사슬코에도 역시 짧은뜨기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세 단을 좀 더 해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세 단까지 해줬고요. 사슬 하나 만들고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실은 밑으로 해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게요. 그래서 밑으로 해서 조금 정리를, 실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실 잘라주고요. 이제 여기에 단추를 달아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단추 달을, 달을, 달을 자리에 살짝 표시를 저는 미리 해줬는데 안 보이네요. 여기 이렇게 단추를 달아주고요. 뒤에도 묶어서 마무리합니다. 이렇게 하면은 단추까지 이렇게 달았습니다. 짠! 오늘은 이렇게 파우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좀 작은 파우치를 만들어 보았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